안녕하세요. 이야기 있는 농원 유튜버 찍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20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설명드릴 것은 한번 단근 처리의 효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우측에 보는 것은 단근 처리한 나무고요. 왼쪽에 이제 이렇게 위에 상단 쪽에 이제 꽃눈이 거의 오지 않은 거, 수세가 세서 거의 오지 않은 쪽은 단근 처리를 안 한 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단근 처리한 것도 이제 금년에 다시 이제 봄에 이렇게 흙을 이제 긁어낸 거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흙 덮인 걸 긁어내라고 해서 이렇게 긁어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효과를 제가 이거 작년에는 이제 효과를 작년 가을 수확하고 하고 나서까지도 이제 효과를 몰랐는데, 지금 이렇게 꽃 핀 걸 보니까 확연하게 이제 이렇게 효과를 볼 수 있었던 것을 한번 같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밭은 이게 단근 처리한 게 이제 작년 6월 1일하고 7일하고 9일 날 이제 단근 처리를 했더라고요. 한 세 나무, 네 나무씩 이렇게 단근 처리를 했는데, 한 줄만 해갖고 선택을 해서요. 그 다음에 6월 1일하고 7일 날 했을 때는 그 이튿날 이제 수분이 흘렀고 단근 처리한 그 뿌리에서, 그 다음에 6월 9일 날 했을 때는 10일 날 아침에 이제 확인을 해 보니까 뿌리에서 전혀 이제 물 흐르는 흔적이, 수분 흐르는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참고 한번 해서 보시고요. 그래갖고 저희 밭은 아마 6월 10일경이 양분 전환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확연하게 차이 나는 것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쪽엔 단근 처리 안 한 쪽, 같이 이제 15년생입니다. 15년생 홍로나무고요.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다 이제 흙을 긁어냈고요. 이게 이제 효과가 작년 한 추수한 이후에도 저희는 확실히 몰랐는데, 담당 교수님이 한번 저희 밭에 방문했을 때 한번 그 효과가 있는지 어떤지 확실히 모르겠다고 하니까 분명히 내년 봄에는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그 말씀이 이제 정확히 이렇게 맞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교수님, 하여간 제가 이제 사과대학을 다니면서 이제 처음 사과에 대해서 이렇게 사과 나무의 생리 뭐 그쪽으로도 이제 한번 계속 공부를 해보고 있는데 너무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한번 촬영할 수 있는 계기가 됐고요. 그 다음에 정확히 또 이렇게 단근 처리의 효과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참고로 저희 밭은 현재 4월 20일 현재 이렇게 만개가 되어 있는데 아직 겨울 전정도 안 하고 있습니다. 물론 꽃 따기도 안 했고요. 왜냐면 이게 수세를 좀 안정시킬 필요가 있기 때문에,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낙화 후에 전정을 하라고 해갖고, 그 후에 이제 다 꽃이 이제 진 후에 전정을 한번 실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전정 후에 이제 물론 적과도 이제 그때 같이 해야겠죠. 한번 그래갖고 올해 이제 금년에 이쪽 특히 왼쪽에 있는 잘 꽃이 온데 온 쪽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이제 과일이 열리고 이제 그런 거가 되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 기회가 있으면 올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야기가 있는 농원 유튜버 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